안녕하세요. 더퍼스트 어학원입니다. 칠월 이일 수요일 개강하는 오픽 특강 오리엔테이션을 갖겠습니다. 수강 대상은 오픽 레벨이 필요한 누구나 수강할 수 있습니다. 오픽이 완전히 처음인 제로베이스도 수업을 들을 수 있습니다. 목표 레벨은 한 달 수강을 기준으로 아이엠투에서 아이에이치 두 달 수강을 기준으로 에이엘까지 받게 해드립니다. 수업은 월수금은 두 시 삼십 분, 화목금은 저녁 여덟 시에 진행합니다. 토요 집중반은 열두 시 삼십 분에 진행합니다. 두 달 안에 영어 공인 성적 제출 희망자는 누구나 들을 수 있습니다. 수업 방식은 오픽 시험 설문조사를 지정해드리고 지정한 설문조사를 바탕으로 해당 정답 문장을 발음, 악센트, 끊어읽기, 문법 오류를 수업 시간에 일 대일로 개별 첨삭을 통해 시험장에 그대로 녹음해서 목표 레벨 아이에이치에서 에이엘을 달성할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. 여름방학 칠월, 팔월 두 달간 취업 준비, 입시 준비의 목표 결과를 이룰 수 있도록 더퍼스트 어학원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